오물이 튀어서 못 입는 옷을 한번 리폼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 텍스타일 물감으로 하려고 하는데, 지금 먼저 그 그림을 그리기 전에 이런 도화지 못 쓰는 것을 속에 넣어 가지고 밑에 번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속에다가 도화지를 하나 넣었습니다. 자, 이제 작업을 하기 전에 이제 텍스타일 물감 이제 짜가지고 인터넷에 보면 요 물감들을 다 팝니다. 이걸 짜가지고 적당하게 물하고 물감하고 이렇게 눅눅할 정도로 이렇게 붓이 나갈 정도로 섞어 가지고 쓰면 됩니다. 이것은 한번 그려 놓으면은 빨아도 지워지지 않습니다. 자, 이 학생이 한번 그려 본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찍어 보겠습니다. 일회성인 그런 표현인데, 자, 제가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
두껍게 해주십시오. 두껍게.
자연스러움이 좋겠죠. 이래서 없어지는 거, 이런 거.
예. 이쪽도.
자, 이제 또 이 친구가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.
가다가 슬 물감이 채워서 없어지는 거. 그냥 붓을 멈추지 말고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빼보세요. 그럼 이제 뭐가 날아가는 것처럼도 보이고 전진하는 것처럼도 보이고, 그냥 자연스럽게 훅 빼세요. 예. 자, 또 뭐 이렇게 또 됐고, 또 잔잔한 것들도 몇 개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되도록이면 두 번은 손대지 말고
예. 됐습니다.
이 정도로 할까요?
아니, 여기가 안 가려주세요. 예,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.
겹쳐도 됩니다.
예.
X자로 이렇게 뭐 살짝 여기서 겹쳐 가지고 겹쳐서 나가는,
예. 오물.
길게.
예.
그런 대로 좀 뭐 있어 보이네.
자, 뭐 더 이상 하면 또 그럴 것 같고, 금방 마지막은 또 안 하는 게 좋았을 건데.
아, 맞아요. 이거.
자, 이제 이걸로 끝내겠습니다.